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육십일 편 역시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왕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했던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 년 전인데요. 삼천 년이 지난 지금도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의 업적은 성경뿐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에도 잘 나타나 있는데요. 사실 위대한 왕이기 전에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우리와 같은 연약한 인간으로서 그 다윗의 모습은 다윗이 기록한 시들에 너무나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실 한 나라의 왕이 자신의 연약한 모습이나 괴로운 심정을 이렇게까지 솔직하게 고백하고 토로하는 내용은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죠. 그런데 오늘 함께 읽은 시편 육십일 편에는 이런 다윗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진 않지만 성경학자들은 오늘 본문의 배경이 바로 무엇이냐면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 다윗이 위기에 처했을 때의 상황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그 위기의 순간, 너무나도 괴롭고 비참한 순간, 마음이 무너지는 그 상황에서 바로 다윗은 이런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다윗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런 위기의 순간에 나 자신의 문제에만 너무 사로잡혀서 우리의 생각과 시선과 마음이 그 문제에만 붙잡혔을 때가 많다는 거죠. 하지만 다윗은 이 위기의 순간에 곧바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아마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이미 사울에게 쫓기던 오랜 시간 동안 그 위기의 순간에 자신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에 다윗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자신의 마음과 시선을 하나님께로 옮긴 다윗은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너무나 절박한 상황에 처한 다윗은 지금 그 상황에 처한 자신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하죠. 내 마음이 약해질 때. 그리고 높은 바위는 지금 자신이 처한 위기를 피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닿는 곳을 뜻합니다. 다윗은 지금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자신의 심신이 약해져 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죠. 마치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고 그런 심정으로 그 절박한 상황의 땅끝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살다 보면 다윗과 같은 상황에 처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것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또 마치 세상에서 나 혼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죠. 믿고 사랑하고 서로 마음을 나눴던 사람들에게 버림받거나 배신을 당해서 정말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은 상황에 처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이러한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누구를 바라봅니까? 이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가장 먼저 바라보고 의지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며 죄와 사망의 법 아래 갇혀 살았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참된 자유와 안식과 평안과 소망을 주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을 우리 주님 앞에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은 삼 절에서 이렇게 그 이유를 이야기해 줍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라. 아멘. 여기서 다윗은 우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소개할 때 피난처와 견고한 망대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피난처는 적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도와준다는 의미이고요. 견고한 망대는 적의 어떠한 공격과 위협에서도 우리를 그것을 미리 알고 우리로 하여금 피할 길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말한 피난처, 견고한 망대는 상당히 추상적일 수 있지만 곧바로 사절에서 다윗은 이 피난처와 견고한 망대가 바로 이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주의 장막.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자신의 진정한 피난처와 견고한 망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전처럼 우리는 자유롭게 교회에 또 주의 전에 출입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하지만 변함없는 사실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피난처와 견고한 망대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이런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회가 될 때마다 주의 전에 올라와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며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감사한 것은 현장 예배가 다시 시작되면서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현장 예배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직 코로나십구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아서 또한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고 근심과 걱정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기회가 될 때마다 마음 주실 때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견고한 망대가 되시며 우리를 은혜의 날개 아래에 품어주시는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장막, 주의 전에 오르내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주님의 전에서 마치 땅끝에 서 있는 것 같아 답답하고 속상한 우리의 마음들을 아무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고 억울하고 힘든 마음을 진심으로 토로할 때 우리 주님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견고한 망대가 되어주십니다. 늘 우리를 따뜻한 주의 은혜의 날개 안에 품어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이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